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출애굽기 십오 장에 나와 있는 이 모세의 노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보면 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누구의 말이에요? 이거 바로의 말이에요. 바로의 군대에 대한 이야기라고요. 아니, 그가 두 손 두 발 다 들고 보낸 거잖아요. 그래놓고 다시 후회하면서 다시 붙잡으러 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이에요. 병거를 몰고 말이에요. 포기할 수가 없어요. 자기 아들이 죽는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장자가 죽었잖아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그 욕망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어요. 너희들은 나의 탈취물이다. 너희들은 내 소유물이다. 내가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내가 다시 빼앗을 것이다. 그래서 내 욕망을 채울 것이다. 내 칼을 빼어서 어, 너희들을 다 멸할 것이다. 이 욕망의 무서움이에요. 불나방이 그 불을 향하여 죽어가면서 돌진하듯이 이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위하여서 죽어가면서 돌진해요. 이거 두 손 두 발 들고 포기했던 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자기 아들이 죽은 거잖아요. 그래도 포기 못해요. 다시 또 다시 또 돌진합니다. 이게 세상 욕망의 그 성격이에요. 끝이 없어요. 죽어도 끝이 안 나요. 죽은 자리에 다시 또 새싹이 올라와서 또 그 일을 반복해요. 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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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배고프다고 그렇게 허기진 모습으로 계속해서 달려들어요. 그러나 이 세상 욕망에 또 하나의 특징이 있으니 그렇게 배고파 하면서도 배부름을 경험하지 못해요. 허기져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기 욕망을 채웠습니까? 탈취물을 가지고 나누었습니까? 기쁨으로 단을 거두고 돌아왔습니까? 아니요. 어떻게 되었어요? 바다에 잠겼어요. 바다에 잠겼어요. 자기 장자들 다 이것 때문에 죽은 거잖아요. 그런데도 그것 포기하지 못하고 또 돌진했어요. 그래서 얻었어요. 어떻게 되었어요? 바다에서 죽었어요. 죽었어요.
욕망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워요. 우리를 끝까지 데려가려고 그래요. 그러나 그 끝은 성공일 수가 없어요. 실패예요. 실패라고요. 모든 것을 잃고 아들이 죽었으면 거기서 접고 돌이켰어야 되잖아요. 욕망은 그렇게 만족할 줄을 몰라요. 접을 줄을 몰라요. 그럼 어디까지 가느냐? 자기 죽는 데까지 가는 거예요. 어떻게 죽는 거예요? 영원한 지옥불에서 죽는 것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정말로 감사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죄인들은 이거를 알게 하셔서 돌이키게 하셨다는 거예요. 회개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다시 그 욕망의 그 폭풍 질주를 하지 않게 하셨어요. 포기하게 하셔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하셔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배부름을 맛보게 하셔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몰라요. 응? 사탄의 뚜렷한 특징은 계속해서 허기진 자기 배를 채우려고만 하는 거잖아요. 무엇이든지 뺏어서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가진 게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백성의 뚜렷한 특징은요, 하나님을 닮아서 모든 것이 충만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충만한 것을 흘려보내려고 한다는 거예요. 나누어 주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특징이고 하나님 백성의 특징이에요. 어느 길을 사시렵니까? 어느 길을 걸으실 거예요? 이 복된 풍성한 길을 걸어야 되지 않겠어요? 오늘 하루도 이런 사실들을 생각하면서 바로의 전철을 밟지 말고 우리들이 신앙인들의 전철을 밟으며 살아가자고요. 내일 뵐게요.